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 직지심경이 인터넷과 모바일 시대에 발맞춰 다양한 콘텐츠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청주 서원대학교가 학생과 시민교육을 위한 직지심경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청주 비비에스 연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직지심경이 앙증맞은 캐릭터로 변했습니다. 인사부터 애정 표현까지 그 모습도 다양합니다. 지난해 직지코리아 국제 페스티벌에서 관람객들에게 큰 인기를 모았던 직지 이모티콘. 청주 서원대학교 직지문화산업연구소에서 개발한 모바일 전용 콘텐츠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안 살 테니까.
서원대가 직지심경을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개발 사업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요것도 직지 자체에 대한 연구보다는 요 직지 혹은 청주라고 하는 그 이제 키워드들을 전국에 이제 퍼뜨리는 것, 그런 쪽에 이제
직지심경은 천삼백칠십칠 년 고려 말 청주 흥덕사에서 백운화상 스님께서 부처님의 말씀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이에 서원대는 지케이엘 사회공헌재단의 후원을 받아 청주시와 공동으로 직지의 글로벌 브랜드 향상과 세계기록 유산 콘텐츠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그걸 모바일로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자고 해서 이제 만, 우선 그 일차적인 정보들만 주로 담아서 이제 앱을 개발해서 사람들에게 조금 더 다가가게 하자고 만들었는데,
특히 서원대가 지난해 선보인 직지톡톡 모바일 전용 앱은 직지심경의 가치를 다시 한번 널리 알리는 데 힘썼다는 평가입니다. 한글과 영문 버전으로 만들어진 직지톡톡은 직지 소개부터 어록, 페스티벌 등 아홉 개 콘텐츠로 구성됐습니다. 서원대는 전국 시도교육청을 통해 초중고에서 직지톡톡을 모바일 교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보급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나름의 체계를 구축한다면 계속해서 그 데이터들을 업그레이드해서 조금씩 조금씩 전문성도 강화하고 사용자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좀 시인성도 강화하고 내용도 좀 보완하고 하는 식으로 계속 앱, 어, 앱을 그 업그레이드 시켜서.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직지심경 연구에 나선 서원대는 올해 스토리텔링 방식의 홀로그램을 접목한 직지 콘텐츠 개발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불교가 낳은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직지심경, 지역대학의 기록유산 콘텐츠 개발 사업이 불교 문화의 확산과 대중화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연현철입니다.